아, 영상이 끊겼었네요. 또, 어, 한 번 더 그려볼게요.
다울아, 나다야, 저거 나왔다. 전화세요.
어?
사과하세요, 나한테.
아, 사과하세요구나.
사과하세요.
아, 노란색.
전부 사유지라서.
사회적으로 보나.
우리만의 음식이 필요하죠. 라이트앤조이 팬케이크 믹스. 당분 오십 퍼센트, 다음 절.
제가 더 잘했죠?
아닙니다.
야, 얼굴색 보임.
아, 아이고 시원하다.
이렇게 해줬음. 안 하고 있음.
매생이 굴전 해줄까? 어?
하얀색을 덜해서
응?
매생이 굴전 부쳐줄까?
할머니, 나 라면 끓여줘, 이따가.
아유,
라면?
어. 일요일이잖아.
진라면?
아무거나.
수고했어.
됐지? 구했잖아. 봐봐.
근데 나는 좀 이상한 것 같아.
어, 언니도 좀 뭔가 이상한
음, 괜찮아.
것 같기도.
아, 아, 아.
난 하얀 게 더
전화세요.
전화하세요.
난 언니 파스텔 더.
전화하세요.
언니 파스텔 아니야 안 쓸 거야? 아, 칠칠구나.
응.
언니 근데 언니 파스텔 쓸 거야?
써야 되지. 안, 어?
내가 빌려줄게.
안 쓰게 해주시라고 하는데? 오케이, 고마워.
언니 그 말 취소하면 내가 원하는 색깔 해줄게.
취소, 취소.
물 조심해 쏟지 않게.
나 수도 마음이한테 혼나. 웃었어?
응?
웃었어?
왜?
웃었지?
재밌다.
요게 하면서 좀 하고.
기미가, 기미가, 이가이자.
보다 보니 추위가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어른들도 오랜만에 느끼는 짜릿함에 일상의 스트레스를 날리고 있는데요.
에니노, 이니노, 이지다, 이지다,
색으로 가리면 돼.
따뜻한 말 한마디로 행복한 웃음을 저축하고 있습니다.
이야 이노, 어지도, 어지도, 이지야비.
바쁜 일상에 치여 힘들더라도 미래를
뭐 또 했지?
음, 응?
꿈꾸며 기분 좋은 행복을
뭐 했지?
뭐가?
저축하고 있습니다.
내가 뭐를 해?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걱정되어도 스스로를 믿으며
아니, 나한테 혹시 장난친 거 아니지?
안 쳤어, 안 쳤어,
내일을 살아갈 힘을 저축하고 있습니다.
줘.
우리는 대한민국의 희망찬 미래를 저축하고 있습니다.
김, 김, 눈이 조금 무섭게 됐다. 너.
이테크에는 연합뉴스티비가 함께합니다.
이거.
선배를 보면 뜨거운 열정에 지상이 멈추고
물을 조금만 닦아야.
남다른 생각에 미소가 머물고
물이 너무 많아서 그래.
야, 물 그렇게 휴, 어, 그림 휴지에다가 대면은
당당한 자신감, 숨이 멎음, 그리고
응.
더 이상해져.
당신의 따뜻함이 가슴이 뜁니다.
아니, 휴지 닦았어. 붓.
아, 물.
사랑은 멋지다.
붓이 엄청 이상해져.
아니, 그림이 이상해진다고 여기다가 그림, 그림을, 그림에다가 휴지를 대면은.
동상 응급처치 방법 알려드립니다. 먼저 따뜻한 곳으로 이동 후 젖은 옷은 벗고 마른 옷 담요로 보온하세요.
나 똥물 됐다, 똥물.
야, 진짜 똥 묻었다.
동상 부위를 따뜻한 물에 담가 피부색과 온기가
한약물!
나는 에메랄드 물.
돌아오는지 확인하세요.
나 한약물.
얼굴과 귀를 물수건으로 대고 체온은 유지하세요.
나 에메랄드.
손, 발가락 사이에 마른 거즈를 끼워줍니다.
예쁘지?
응.
증상이 의심되면 가능한 빨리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지금 뭐 주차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전보다는 확실히 많이 좀 줄었고요. 요즘 먹을거리가 많잖아. 그러네. 너무 많은 것 같아요. 한 사람은 이렇게 하는데.